오늘은 또 아제오스를 잡기 위한 여정을 떠나야 하지 않을까요?
오늘은 아제오스 잡는 걸 목표로 한번 해보자 그래.
이 맞아?
오!
어이 뭐야?
육십팔 개!
레전드.
여기에다가도 드릴 하나 더 해야겠다.
음.
어, 찾았다!
뭐를?
오카리나 방.
오케이. 오케이.
뭐가 있디?
안에 상자가 있습니다. 안에 철 주개가 있습니다. 고대 보석 접시. 소환우상. 오, 소환우상 세 개나 있어. 어, 나 받침대도 얻었어. 오, 왕좌도 얻었어.
인더조이님은 뭐야? <laughs> 어? 뭐야 이게?
그, 거기서 떼왔어.
우물이야?
어, 뭐야, 물을 풀 수 있네?
그러네? 물이 퍼지네? 야, 이거 되게 중요한 게 물이 없을 때 이걸 들고 갈 수 있어.
어, 그렇네.
마법의 샘물임. 왕관 소환 우상이 백 원이네? 야, 우리 이런 거 소환 한번 해볼래? 어, 궁금하다.
좋지?
보스를 왜 소환해야 하는지가 너무 궁금한데?
여, 여기다 세우는 거 아닐까?
오!
오.
오! 오! 대박!
오.
와! 뭐야! 뭐야!
어, 근데 우리가 만, 어, 걔랑 다른 애네.
야, 우리가 알고 있는 슬라임이 아니네! 아, 이게 업그레이드 보스구나. 똑같은 보스가 아니었어요.
형 잡는다.
어, 잡아. 빨리 잡아.
오.
오! 멋있어!
오, 오, 대왕 슬라임 왕관.
오, 뭐야?
당신은 슬라임의 왕입니다.
대박. 끈적한 왕실알 부화 가능.
오, 슬라임 펫.
어? 나의 장비 장착해봐도 돼?
예.
나 이제 슬라임 왕이야.
보조, 보조 장비도 낀 거야?
어? 슬라임이 나 공격 안 해. 이거 봐.
오, 나는.
나 한 대 때려볼까? 너, 넌 바로 공격하지.
아.
나 얘를 때려볼게. 어?
<laughs>
아, <laughs> 아예 서로 그냥 적대관계가 안 되네.
아, 그러네. 슬라임의 왕이라서.
슬라임 정수가 들어있는 병으로 수염 관리에 이용합니다. 주거용 방에 두면 수염난 캐릭터가 이사할 수 있습니다. 어? 얘를 우리 집으로 데리고 올 수 있는 장비인가 본데.
수염난 엔피씨가 누굴까?
얘잖아.
걘가?
어. 얘밖에 더 있어?
맞네.
방을 하나 파볼게 내가 그러면.
음, 그 침대도 만들 수 있잖아.
응. 어 잠깐만, 그럼 벽을 세워야 되나? 아 씨. 갑자기 하기가 너무 싫어지는데. <laughs> 네, 야 이거 그냥 진짜 싹 다 엎고 오늘 그럼 집 짓는 시간을 가질래?
어. <laughs>
아 진짜 할 게 너무 많아서 할 엄두가 안 난다.
아, 왜 이렇게 엄두가 안 나냐?
하면 또 기분 좋을 거야.
우리 아제오스는 언제 잡아 그러면?
어때? 못 잡아 오늘. 포기해.
오케이!
음, 언제까지고 이 꼬라지로 살 수 없어.
가보자고. 가보자고.
야 그리고 이 쓰잘데기 없는 비석 빨리 다 치워.
뭐가 쓰잘데기 없어.
어, 어.
다 조상님한테 제사를 잘 지내야.
다 파기해.
안 돼!
파기.
묘비방도 만들어줘.
<laughs> 아 근데 넓다 넓다 좋다. 어떻게 분배를 할까?
오호. 지도를 보니 꽤 그럴듯하구만. 그 할배도 불러와야 될 거 아니야.
그지. 저 좁은 곳을 그럼 게스트룸으로 쓰자.
음, 더 좁게는 안 되나?
그럼 구석에 완전 조그만 방 하나 만들게.
어, 오케이.
감옥처럼.
오케이, 오케이. 그거지, 그거지.
<laughs> 이거다. <laughs>
침대는 들어가나? 오! 오, 형. 잠을 자면 체력이 차.
어? 아 진짜?
어.
아 침대의 효능을 지금 한 거구나 우리. 드디어.
정보, 침대는 나무 제작대에서부터 만들 수 있었다.
<laughs>
아, 이거 게스트하우스인데 침대는 너무 안 좋은데? 그냥 바닥에서 자라 그러면 안 되나? 이야, 이 뭐, 이 그냥 뭐 궁전이다, 궁전 그냥. 그래서 상인을 불러오는 방법이 뭔데? 아, 요거? 아,
그러면 여기에 게스트룸을 싹 만들자.
이렇게 두면 온다고 사람이?
어! 뭐야 바로 왔어!
오, 왔나요? 어, 뭐야, 뭐야? 아, 나 오, 오는 순간을 못 봤어.
뭐야!
왔다, 왔다.
<laughs> 아 바닥재를 그렇게 까는 거구나. 진짜 바닥재를 까니까 느낌이 확 집 같아졌다.
음.
오 멋있어 멋있어. 지도 봐봐.
오, 바, 어. 뭔가 집이란 느낌이네. 오! 슬라임 알 부화가 됐습니다.
오.
한번 까보겠습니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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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기다려. 같이 봐. 어.
오픈!
오!
슬라임 왕자.
대, 대박. 오! 슬라임 왕자?
오, 어, 이거 좋은데?
어, 능력이 어떤데?
보스에게 주는 피해 플러스 삼십 퍼센트?
어?
근데 얘가 공격을 하는 건지 내 피해량을 늘려주는지 모르겠어.
어, 뭐야, 귀여워. 야, 우리 슬라임 또 잡자. 보스 상자로만 이제 이용을 하는 거지.
음, 좋은 듯.
좋아, 좋아. 자야지. 저기 주변에 있을 땐 잠을 잘 수 없어.
아씨.
이러면은 중심부에다가 두는 게 맞는 것 같은데, 침대를.
그러게.
야, 그냥 여기도 우리 침실로 쓰자. <laughs> 여기 내 방, 여기 네 방.
아, 오케이. 오케이.
<laughs>
아니 뭐 손님들은 뭐 어쩔 수 없지 뭐. 아니요.
오, 이거 뭐지? 와, 야, 대박! 이게 뭐예요?
뭔 일이? 뭔데?
왜 상자가 열려있지?
아직도 뭔가 새로운 게 있는 것인가? 아, 아, 뭐야, 형 더 갔구나.
조가비 상자?
오, 조가비.
이쁘게 생겼다.
그걸로 조가비 모아가지고 우리 이 아제오스 말고 다른 보스 위치 알 수 있어.
아, 그래?
음.
여기 그 상위 단계의 광석, 팔색석 많이 있다.
오.
어!
왜?
나 죽었어.
응?
어? 와, 야, 죽었더니 침대에서 깨어났어.
어.
어! 여기에다 레일 깔, 깔아버릴까, 얘들아? <laughs> 어, 재밌겠는데?
누가 집안에 열차를 깔아?
저요.
어허. 뭔가 그 어릴 때의 로망. 집안에서 인라인 스케이트 타기 뭔가 이런 느낌.
그렇다. 내가 그것을 바랬던 것이다. 어, 다 파니까 구백 원 먹음.
그거 좀 쓰자. 동굴인 빵 많이 많이 사, 형.
동구림빵을 왜 사? 돈을 모아야지. 나중에 진짜 필요한 거.
동 동굴인 빵 허기를 굉장히 잘 채워줘. 아, 그러네.
요
고름이랑 군집 엄마도 소환할 수 있네.
이거 하나씩 사서 한번 해보자.
오케이.
나 궁금해. 나, 나 산다?
예.
어떻게 생겼을까요?
뭐 아는 얼굴이지 뭐.
아, 아!
어? 계약한데?
아, 얘, 얘가 그거네, 오리지널 보스.
우리가 이렇게 강해졌단 말이야?
그러게? <laughs> 와, 진짜 순삭이네. 그럼 여, 이게 오리지널 보스겠네, 이것도.
약하다, 약해. 우린 너무 강해졌다고.
컷!
컷, 컷.
야, 얘는 강화 몬스터 나오면 좀 빡셀 것 같다.
음. 뭐 있나요?
아, 이건 진짜 쉬워졌네.
오, 희귀한 사탕.
어? 부서진 손잡이?
오!
이게 뭐야?
이거 아까 그거다.
고대 무기의 조각입니다.
형, 이거 아까 그 이상한 상인한테서 살 수 있는 그 룬 페이지? 그거 재료야. 부서진 손잡이, 이제 깨진 칼날과 투명 보석. 어떤 무기가 나올지 좀 궁금하긴 하다.
이제 슬 정리가 됐으니까 원정을 갈까?
가보자고.
오, 밝다. 야, 느낌 싹 왔다.
오, 뭐, 오, 오,
어? 야! 우리가 그렇게 찾던 깃털이 저기 저렇게 많은 거 보면은 보스가 생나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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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어! 야, 대박!
뭐임?
뭐임? 이거 새똥이네!
어이구,
지금 보니까.
어. 근데 여기서 뭐 어떻게 하는데?
그러게, 새를 어떻게 잡지?
얘를 내려오게 하는 방법이 따로 있는 것 같은데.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은 방법이 있긴 한데 집으로 돌아가야 돼.
뭔데?
보스 위치만 안다고 띡 나오지도 않고 이, 이 방법을 또 언제 찾아가지고 이 언제 제작해가지고 언제 깔아가지고 언제 내려와서 언제 잡고.
<laughs> 아, 나 매드해터 찡찡대는 거 왜 이렇게 재밌냐?
어이 깜짝아, 왜 이렇게 빨리 와. <laughs>
<laughs> 야야야, 얘, 얘 말 좀 걸어보자.
그래, 북쪽에 있고.
황야로부터 북쪽에 있노라. 반짝이고 빛나는 물건을 좋아한다. 반짝이고 빛나는 물건? 딱히 연상되는 게 없는데.
아, 이거다 이거다. 형 찾았다.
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.
그래, 얘가 팔 것 같았어. 반짝이고 깜빡이는 거대한 물건.
아! 아!
어.
야, 대박! 그냥 대놓고 써있네?
근데 오자, 아니, 오자, 오자마자 얘부터 꺼냈거든.
<laughs>
얘가 알 것 같아서 뭔가. Let's go! 만들었어.
우와! <laughs> 우와! 대박. 아, 진짜 크네.
이, 이걸로 계란 후라이 해먹자.
도착했다.
어휴.
아, 나 무서워. 잠깐. 나 조금 무서워졌어.
자, 알을 놓으면
어. 여, 여기다 두면 되겠지?
애가 내려오겠지?
여, 여, 여기다가. 어? 어, 이거 뭐야?
오이,
바로 소환되네?
어? 어? 어!
오오오오.
어, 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은.
오!
아, 야, 야, 한 대 맞으니까 피가 피, 피, 피카츄! 야, 여기 지금 보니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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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!
야, 근데 이거 대시가 진짜 꼭 필요할 것 같다.
응, 대시 꿀이, 꿀이긴 해.
아, 왜? 너 혼자 못 잡겠지? 잡, 잡고 있냐 아직도?
어, 얘 힐하는데?
에?
에바. 얘가 계속 보석 같은 걸 만드는데 보니까 아, 반짝이는 보석이 힐을 하나 보다. 그러네.
하고 여기다가 광차를 잔뜩 두자.
진짜 딱 두 명에서 깰 것 같다. 한 명은 계속 피 까고 한 명은 계속 보석 부수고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되나.
오케이, 오케이.
지금 못 잡을 것 같긴 하다 이거. 아우, 죽었다. 어떻게 잡으라는 거지? 일단 얘가 그걸 너무 많이 소환해. 아니면 이거 진짜 그거 돼야 돼. 이 보석을 진짜 한 대 툭 치면 다 깨지게끔.
아, 어, 맞아. 그러면 될 것 같긴 하다. 채굴
음.
데미지를 많이 올려가지고.
아니 근데 이 새끼 왜 안 나와? 설마 그 알 다시 만들어야 돼?
에?
그런가 본데. 준비를 좀 잘해야겠다. 이 땅도 다 메꿔놓고 채굴 피해 쪽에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아.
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이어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수고했어요. 매드해터도 고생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안녕. 뭐 하는 거야?
안녕.